여러분, 저는 내일 드디어 여행 날짜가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고양이들을 호텔에 맡기고 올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린입니다. 저는 내일 해외여행을 갑니다. 어디로 가냐면 영국의 런던과 프랑스 파리로 가요. 짠! 이거는 이번에 새로 구입한 캐리어인데요. 만다리나덕 공홈에서 구매를 했고 제품명은 SZV3305J 상품입니다. 29인치. 이렇게 name tag도 있어요. 안전 잠금 장치도 되어 있고요. 확장도 가능합니다. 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옷, 이것도 옷입니다. 이거는 수건이랑 양말이랑 이너, 브래지어랑 팬티. 그리고 이거는 잡동사니 물품인데 마스크, 프로그 컬러핀 마스크입니다. 핑크 색상, 물티슈, 돌돌이, 돗자리입니다. 파리에 가서 에펠탑 앞에서 돗자리를 깔고 간식을 먹을 거거든요. 근데 거기가 그냥 앉으면 옷이 베리니까 돗자리를 깔고 에펠탑을 구경할 거예요. 이렇게 걸어서 쓸 수 있는 욕실 가방입니다. 이렇게 하면 준비 끝이고, 여권이랑 그리고 가서 또 편집해야 되니까 노트북이랑 지금 찍고 있는 카메라랑 고프로랑 챙겨갈 거예요. 그리고 거기가 치안도 안 좋고 소매치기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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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하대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이거는 아라리 핸드폰 스트랩이고요. 링켓 거 스트랩인데 이거는 카메라에 연결을 해서 쓸 거예요. 휘슬도 샀어요. 누가 만약에 나한테 해를 가하려고 한다 이러면 이게 <laughs> 세게 불러야 되네. 이거는 또 지갑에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가방이랑 지갑이랑 이렇게 연결해서 소매치기 놈이 못 가져가도록.
여러분, 여기 드디어 인천공항 도착을 했습니다. 택시에서 기절해서 잤어요. 와, 너무 피곤해. 어제 방송이 한 새벽 1시 반쯤에 끝나가지고 방송 끝나고 짐을 싸느라 <laughs> 잠을 아예 못 잤습니다. 그래서 지금 9시거든요. 그래서 프린트를 못해서 공항에서 프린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공항에서 프린트를 하고 이제 갈 겁니다. 완전 오랜만에 옵니다. 사람 짱 많다. 일단 K 쪽에 프린트 하는 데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갈 거고. 와, 아침인데 사람 되게 많네? 콘센트 빌리려고.
핸드폰 번호 말씀해 주시면. 한 370유로 한 건, 310파운드 한 건 맞으세요? 혹시? 200.
감사합니다. 여기가 투명해요. 이게 파운드입니다. 유로. 유로. <laughs> 유로입니다. 이제 프린트 하는 데 찾으면 되는데 프린트 하는 데가 지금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보고 왔거든요. 거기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서점 있는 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서점은 돈 내고 프린트를 할 수 있는데 복사를 못 한다고 들어가지고 아, 여권을 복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으니까. 이제 환전했고 프린트했고 들어가면 되겠다. 프린트가 K열에 있긴 하거든요. 근데 안쪽에 조금 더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까 <laughs> K열 앞에까지만 가고 안쪽에 안 들어와가지고 몰랐어요. 일단 지금 환전도 했고 프린터도 했고 그리고 통신사에서 데이터 차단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돼지코도 받았어요.
셀프 체크 하셨어요?
아니요.
셀프 체크 하고 오세요.
심사하고 들어왔습니다. <laughs> 이제 뭔가 진짜 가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 여행 가면 한식 먹고 싶을 것 같아서 순두부찌개랑 불고기 시켜서 먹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가려고요. 짬뽕 순두부찌개입니다.
금요일에 피부과 갔다 왔는데 멍이 들었습니다. 내일 없어지면 좋을 텐데.
손님 여러분, 유럽의 문화예술이 숨쉬는 도시 런던 히드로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드디어 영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런던이고요. 비행 시간은 직항으로 해가지고 14시간 반 정도 걸렸어요. 지금은 저녁 7시고요. 한국이랑 7시간 정도 시간 차이가 있어서 한국은 지금 새벽 3시일 겁니다. 여러분, 저는 입국 심사 끝났고요. 저는 한국이니까 한국은 영국에서 자동 심사라 가지고 그냥 기계에다가 여권 이렇게 넣고 얼굴 보여주고 끝났어요. 근데 기계가 절반 이상이 고장나가지고 좀 오래 걸렸습니다. 지금 짐 찾으려고 기다리는 중인데 아직 안 나왔습니다.
집 나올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한국에서 미리 구입한 유심을 갈아 끼우려고 해요. 유심칩은 나무커머스에서 샀고요. 3심 유심을 샀습니다. 3심 유심이 런던이랑 파리 둘 다 사용 가능하다고 해서 샀고요. 유심 보관함도 같이 주셔서 내 거 나왔다. 이제 유심 되는지 확인하고 나갈게요. 아, 됐다. 여기가 지금 히드로 공항인데 히드로 익스프레스를 제가 예약을 했거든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짐을 찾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